안녕하세요. 꽁튜브입니다. 오늘은 다낭에 잠깐 머무르면서 근처에 있는 꾸라오참이라는 섬에 갑니다. 호이안 앞에 있는 이 섬은 여러 종류의 고기들과 산호가 있는 섬으로 스노클링 및 스쿠버 다이빙으로 이 근방에선 유명한 곳이에요. 호이안 가는 길 해변 시원시원하군요. 하지만 너무 더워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다낭 해변도 이 시간엔 사람 한 명도 없더만. 그런데 4시에서 5시 정도 되면 어디서 나타나는지 사람들 엄청 몰립니다. 보이시나요? 늦은 오후 다낭 해변입니다. 스노클링이나 스쿠버 다이빙 하시려는 분은 다낭에 있는 이곳에 한번 가보면 많은 정보와 장비들 그리고 교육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장비들과 용품들 그리고 슈트까지. 가격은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보다는 저렴한 듯 합니다. 2.4mm 슈트는 약 6만원이면 구매할 수 있어요. 스노클링 세트도 7만원이면 오리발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처음 오는 곳이라 선착장 근처에 왔는데 여기 음료수 파는 아주머니가 오늘 배는 끝났다고 하고 2시에 배는 있는데 자고 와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2시 배 타기로 결정. 걸걸한 후크 선장 아저씨 보트를 탔습니다. 섬 사람들도 모두 이 배를 타는 것 같군요. 오, 후크 선장 아저씨 박력이 넘치십니다. 섬마을 사람들 식료품들 싣고 시원시원하게 보트가 계속 질주하는군요. 이런 보트가 섰습니다. 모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역시 한 5분 기다려보니 금방 고치는군요. 다시 출발. 드디어 섬에 도착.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군요. 역시 섬이라 그런지 물이 정말 맑군요. 미리 호이안에서 아주머니가 소개해준 호텔 아주머니가 저를 픽업 나왔네요. 일단 오토바이 렌트해서 섬부터 둘러보았습니다. 선착장 근처 난전에서 고기 장사 아주머니 정말 이상하게 생긴 큰 고기입니다. 고기 대가리가 고래같이 생겼는데 꼬리는 또 참치같이 생긴 녀석입니다. 고기 이름은 모르겠군요.
섬이라 그런지 역시 물은 맑군요. 밖에서 물속에 고기들이 다 보입니다. 해변에는 바구니, 보트들이 많이 있군요. 오토바이 타고 섬 한 바퀴 도는데 정말 숨막힐 정도로 덥습니다. 그쪽에 있는 흐엉해변이라는 곳을 가보았습니다. 도로가에 오토바이 세우고 그냥 옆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낡은 식당을 가로지르면 해변이 나오는데 이곳은 내 취향이 아닌 것 같네요. 오다가 봤던 세패변으로 가서 놀아야겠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로가에 오토바이 세우고 옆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해변은 여기가 더 좋네요. 있다 보니 사람들이 수영하러 계속 들어오더군요. 쉬고 있는 젊은 현지인 보고 잠깐만 찍어달라 하고 물속으로 고고. 아이폰 방수팩에 넣고 다시 입수. 깜박하고 액션캠 방수 케이스를 안 가져와서 할 수 없이 아이폰을 방수팩에 넣어 찍었더니 잘 안 나오는군요. 물은 푸꾸옥 보다 못한 것 같지만 맑긴 맑네요. 그래도 중부지방 바다에서 보기 힘든 맑은 물이에요. 다음에는 리손섬에 가봐야겠습니다.
호이안 아주머니 소개로 픽업 갔던 호텔은 미안해서 10만 동 주고 패스했어요. 숙소는 이 근처 다 둘러보아도 여기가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1박 40만 동 샤워실 있는 방. 여기 숙소 이름은 몽키 홈스테이입니다. 1층과 3층에 작은 바도 있는데 집주인이 직접 하는 작은 바입니다. 밤에 잠깐 산책 나왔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트도 없고 상점도 없는 완전 무인도 같은 섬. 그러나 사람들은 많이 사는 섬. 숙소 근처에 있는 길거리 카페에서 수박 주스 한 잔 때리고 들어가 쉬어야겠군요. 이 섬은 아침 배 타고 들어와서 오후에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와서 자기엔 별로입니다. 다음날 조금 늦잠을 자서 아침 7시에 떠나는 배를 놓쳤어요. 오후 1시에 있다고 하는군요. 선착장 주변을 돌면서 잠깐 음료수 마시다가 아주머니가 그러시길, 외부에서 삐끼 아주머니에게 배표를 사지 말고 직접 선착장 가서 사면 1인당 35만 동이라는군요. 어딜 가나 삐끼 아주머니들은 있지만 헤매지는 않는 장점도 있지만 눈탱이 맞는 단점도 있죠. 호이안 선착장에 도착했군요. 역시 스피드보트라 30분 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드론 영상 마주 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